안녕하세요. 다미다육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다미다육에서 오늘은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화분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예, 어, 이 기회를 잘 잡아서 어, 저렴한 화분 많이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타원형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이렇게 복주머니 모양도 있고 이런 원형 화분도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육이 종류별로 이렇게 다 각기, 하, 각기 모양이 다르고 크기가 다른 그런 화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이번에 이 다섯 종류의 화분을 만 원으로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여러분께 어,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치수를 재어볼까요? 네, 높이는, 어, 종이컵 높이만 하고요. 요 뒤 아이는, 어, 종이컵보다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높습니다. 그래서 세로 길이를 재어보자면 이 타원형, 어, 이 화분은요, 음, 한 구 점 오, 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 이 작은 복주머니 화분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뒷줄에 이 네모난 화분은 높이가, 어, 요렇게 종이컵 높이보다 한 일 점 오 정도 높아요. 어, 세로 길이가
이 긴 시간을 한 직장에서 보내왔다는 게 정말 자존심일 거예요.
음, 구 점 오 정도 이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저런 말을 아빠가 자기를 위해 정말 노력한 생각이 있어서 기대하세요.
어, 큰 복주머니 세로 길이,
아빠, 늘 말해서 느끼는 말이지만 늘 감사합니다.
예, 이 아이 구 점 오 정도,
직장 생활하면서 이 팔 년 동안 시에서는 직장에서 아빠가 주신 안정감을 지키고 있을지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것 같네요.
음, 얘는 거의 십 센티미터, 예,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도 저보다 신경 쓰이지 않고 아무 문제 없는 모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것도 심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어, 수형이, 어, 기다랗게 옆으로 퍼진 아이도 심을 수 있고, 어, 작은 화분도 좀 콩분이 아니라서, 어, 어느 정도 중품 같은 것도 심어도 엄청 푸짐하게 심을 수 있어요.
이십오 년 동안 살아오면서 친구들과 비교당하지 않고 남들보다 부족하게 생각하는 것은 없는 것이, 특히 남을 신경 쓰지 않고 공부만 살아온 게 너무나 크게 감사한 일인지 이제는 잘 압니다.
요 뒤, 뒷줄 아이는 다 골고루, 어, 잘 선택해서 심으시면, 어, 큰 그 다육이들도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실 어렸을 때도 서로 저희가 같이 있는데 이런저런 일들에 제가 좀 안 보면 아빠보다 엄마보다 우리가
이 아이들은 여주에서 나오는 국산이고요. 보시면은 좀 묵직하면서 튼튼합니다. 네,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빠의 의미는 이렇게 친구들은 아빠 하나로 힘들어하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네모난 화분은 이렇게 가면서 약간 좀 좁아지고요.
아빠가 오늘 힘들어하는 모습은 너무 신기하고
어, 좀
내 몸을
가볍고 이런
그래서
어, 질 나쁜 화분은 아닙니다.
음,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하면 고
아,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모양별로
힘이 있었어요.
골고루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다섯 개에 만 원 특별 세일하니까 이 기간 잘 이용하셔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부터.